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2019년 1월 4일 강스템바이오텍이라는 종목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스템바이오텍은 일명 제가 보통 부르는 게 이제 ISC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예, ISC 패턴, 주로 혼합배열 쪽에서 많이 나타나요. 약간 정배열인 듯 싶은 혼합배열, 약간 역배열인 듯 싶은 혼합배열. 예, 혼합배열이라는 게 일단 장기선이 이렇게 있죠. 장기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 장기선들이 이격, 맨 위에 있는 선과 <clears throat> 맨 밑에 있는 선이 여기 요 사이의 간격 있죠. 사이의 간격이 보통 15% 이내, 예, 15% 이내, 아주 많아봐야 20% 이내, 예, 수준에 불과할 정도로 장기선이 촘촘하게 몰려있는, 예, 그러한, 이 패턴을 말합니다. 배열을 말합니다. 패턴이 아니라. 예, 혼합배열은 주가가 가야 될 명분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이 꼭 가지 않아도 되는 명분, 즉 이런 종목도 있고요. 실적 기반으로 봤을 때 실적이 좀 정체되어 있는 거, 근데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있긴 있는 참 애매한 형국에 있는 그런 종목들에서 많이 나옵니다. 예. 이 ISC 패턴은 자주 보이진 않아요. 굉장히 자주 보이진 않고 가끔 보입니다. 제 눈에도 가끔 보입니다. 기억도 잘 안 나요. 그래서 ISC 패턴이 도대체 언제 나왔는지, 어떤 종목이었는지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 다만 2018년도에 상반기 때 한 종목이 있었어요. 예, 한 종목이 좀 개별 잡주, 그리고 솔직히 좀 전환사채 놀이를 한다라는 측면에서 ISC 패턴에 나와야 될 모멘텀보다는 어떤 재료발에 의해서 그런 흐름이 나왔었어요. 자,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SC 패턴이 뭔지, 그리고 강스템 바이오텍은 어떻게 되는지. 자, 일단 이 보면요, 강스템 바이오텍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주가를 전체적으로 좀 놓고 봤을 때, 대세 상승으로 들어간 듯 싶지만 대대 상승으로 못 들어가고요. 예, 이처럼 좀 가파른 산과 골짜기를 반복해서 만드는 패턴을 말합니다. 예, 가파른 산과 그 다음에 골짜기, 또 산 만들고 골짜기 만들고 또 산을 만들고 골짜기를 만들고, 이런 식의 흐름이요. 대신에 장기선 위에서만 있습니다. 장기선 위에서만.
그래서 이런 종목은 제가 인포락 회원님들, 일부 인포락 회원님들을 모시고 있었어요. 예, 함께 계속 얘기를 나누면서 했었었는데, 강스템 바이오텍을 보면서 그때 당시 이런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ISC 패턴일 거라고. 예, ISC 패턴일 거라고. 자, 해서 이 ISC 패턴은요, 일정 선, 어디 선에서 지지를 받는지를 잘 보고 판단해서 그 선에서만 잡는 거예요. 절대 이런 위에서 잡는 게 아닙니다. 예, 이런 데서 잡는 거 아니에요. 이런 데서 잡는 거 아닙니다. 웬간해서는 이런 데서 잡는 거 아닙니다. 자, IS 패턴이 여기서 올라갈 때는 잘 몰랐어요. 그리고 여기서 올라갈 때도 몰랐습니다. 근데 여기서 딱 꺾여서 내려오는 걸 보고, 아, 이거 ISC 패턴이구나. ISC 패턴은 뭐다? 보통 산봉우리를 3개 내지 4개까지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 번 실패를 했죠. 가는데 한 번 실패하고 두 번째 실패했죠. 내가 여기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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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근데 꺾여요. 아, 이거 ISC 패턴이다 라고 판단을 해버리면 뭐가 나오냐면은 그 다음에서 상승이 나와도 기다리는 겁니다. ISC 패턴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자, 이렇게 좀 보는 건데요. 자, 요거를 잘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거냐? ISC 패턴이 ISC란 종목이죠. 예, ISC란 종목입니다. 자, 반도체 장비에 장비도 아니고 소모성 부품입니다. 예, 검사 장비죠. 검사 장비. 뭐냐면은 이게 어디 쪽을 말씀드리는 거냐면 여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자, 이게 ISC라는 종목 2011년도 당시 나왔던 패턴인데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이 ISC 이전에도 요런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 한 종목 있었어요. 근데 그 종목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제가 보통 ISC 패턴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예. 그래서 이 ISC 패턴은 뭐냐면요, 간단해요. ISC 어떤 종목이죠? 반도체를 만들었죠. 반도체 칩을 갖다 테스트하는데요. 이 칩을 갖다 테스트할 때 쓰이는 소켓이 있습니다. 소켓. 이게 소켓이 소모성이거든요. 소모성인데 이게 뭡니까? 반도체 활황이면은 ISC 당연히 오르겠죠. 예. 왜냐면 소켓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니까. 경쟁사가 뛰어들지 않는 이상은 어떤 일정 부분의 시장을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기가 막힌 반도체 성장과 함께하는, 흔히 말하면 그 특수가스 종목들 있죠. 원익 머티리얼즈라든지 아니면은 종목명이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SK 머티리얼즈라든지 이런 반도체 가스나 반도체 소재, 뭐 이런 것들을 공급하는 뭐 한솔케미칼이나 반도체 량과 그 비례관계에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가야 될 명분은 뚜렷해요. 뚜렷한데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장기선 위에서 어떻게 나오냐면은 팔을 만들고요. 여기서는 좀 덜하죠. 근데 여기부터 시작되죠. 한번 크게 만드는 듯 싶은데 이 폭이 얼마냐면요. 쭉 가보면은 요걸 요렇게 봐야겠네요. 장기선에서 시작할 때 보면은 3,000원에서 일단 1차적으로 나온 게 얼마나 4,900원, 5,000원, 약 한 70% 정도 상승했다가 급격하게 빠지죠. 각도가 거의 똑같아요. 딱 세모, 정각, 이 정세모라고 하나요? 예. 이거 초등학교 때 배운 건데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정사각형, 정삼각형이라고 하나? 예, 뭐 하여튼간, 예, 그렇게 나오고 다시 장기선에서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올 때는 여기를 살짝 올려놔요. 요 직전 고점을 살짝 올려놓고 다시 또 빠집니다. 그리고 상승을 했을 때 또 여기 고점을 또 살짝 올려놓고 다시 하락합니다. 그래놓고서는 장기선에 지가 맞아야 될 이 공간에서 자리에서 따박따박 어떻게 됩니까? 기회를 줍니다. 예, 보시면은 181선에서 계속 맞죠? 예, 일정하게 181선에서 이런 거 보면 장기선 배워두실만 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잘 나올 만한, 그리고 유명한 패턴, 이런 것들이 나오는 종목들은 패턴 같은 거를 갖다가 한 10여 가지만 알고 있어도요, 한 달에 꼬박꼬박 시장과 무관하게 적어도 두세 개, 서너 개씩은 꼬박꼬박 발견합니다. 부지런만 떨면은. 부지런만 떨면은. 그래서 패턴을 익혀둘 필요가 있어요. 요거를 갖다가 이제 저는 뭐라고 부르냐면 ISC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요, 정말 잘 가요. 정말 잘 갑니다. 예, 정말 잘 갑니다. 그 다음부터 본격적인 대세 상승이 나오는데 바로 가지도 못하고 여기서 한번 꺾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다시 또 쭉 상승을 합니다. 예, 정배열 패턴, 순수 정배열 패턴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쭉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요맘때쯤 해가지고 유메카 할 때요, 예, 마이크로 컨택 솔루션, 마이크로 컨택솔이랑 ISC랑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갑니다 라고 해가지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 제 기억으로도 많은 분들이 매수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ISC 패턴은 말 그대로 잡주에선 잘 나오질 않아요. 잡주에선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제 에스메 종목에서 좀 일부 좀 나왔었어요. 나올 듯 싶어가지고 그냥 ISC 패턴이라고 부르는데 정확하게 ISC 패턴은 아니에요. 이게 정확하게 ISC 패턴은 정확하게 아닙니다. 예, 여기서 3봉우리 만들고 3봉우리 만들고 3봉우리 만드는데 좀 그렇죠. 이거는 그냥 제가 편의상 ISC 패턴이라고 부르는데 부르긴 했는데, 예, 회원님들이 그냥 ISC 패턴이라고 기억들을 하시더라고요. 인프라 회원님들이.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 정확하게 ISC 패턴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차트라고 보시면 돼요. ISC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지금 현재 강스템 바이오텍과 그리고 뭐죠? 여기죠, 여기. 예. 여기죠. 요렇게죠. 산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만만치 않게 길어요. 여기서 그냥 탁 한번 때렸는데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각도에서 이렇게 하고 내려와 주는 게 더 좋았죠. 이렇게 쭉 가라앉아서, 예, 툭 튀어가는 게 그런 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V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좀 1, 2개월씩 기어줬다고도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흐름이 나오더라고요. 이 부분은. 자, 그러면 우리가 관심 있는 뭐죠? 강스템 바이오텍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강스템바이오텍 딱 보시면 여기서 보십시오. 선이 어떻습니까? 이격이 여기 시작되는 이 이격 자체가 12,500원, 맨 위에 있는 선이 12,500원에 맨 밑에 있는 선이 뭐죠? 15,600원입니다. 15,600원이 아니라 거의 11,000원이에요. 18,900원, 11,000원 정도. 한 15%에서 20% 이내입니다. 즉 혼합배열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강스템바이오텍의 큰 줄거리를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강스템바이오텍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카페에다가 강스템바이오텍을 안 썼어요. 근데 블로그에는 썼습니다. 예, 블로그에는 썼어요. 근데 여기에 제가 쓴 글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른 운영자가 쓴 글이랑 좀 혼용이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지난 10월 달에 쓴 글인데, 야, 매출 1000% 폭증의 향연을 즐길 준비 되셨는지 뭐 해가지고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강스템바이오텍 일봉이 이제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임상 현황, 여기서 지금 아토피 피부염이죠. 그래서 완료했다, 임상 3상을 완료했다 라는 것 때문에, 자, 임상 3상 완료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임상 3상이 완료됐다 라는 것 때문에 재료 노출돼가지고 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임상 3상 후 여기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당장은 뭐였죠? 여기서 주가를 끄집어 올린 이슈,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까지 이슈는 뭐냐면은 뭐라고 부르죠? 예, 요 이슈는요, 예, 바로 JP 모건이죠. 예, JP 모건 컨퍼런스, 예, 바이오 학회, 예, 임상학회라고 하나요? 예, 여기에 초청을 받았죠. 공식적으로 참여하는 기업보다 초청을 받은 기업을 봐야 됩니다. 그쪽에서 공식적으로 초청을 받은 그런 기업을 봐야 돼요. 자, 그럼 뭐죠? 재료 노출로 봅니다. 그래서 이건 재료 노출이라고 예전에도 언급을 해드렸던 것 같고 했는데, 이건 재료 노출로 봐야죠. 예, 재료 노출 봐야 됩니다. 자, 재료 노출로 보면 JP 모건이 시작됨과 동시에 어떻습니까? 다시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다시. 그러면은 산이 몇 개죠? 하나, 둘, 셋. 이렇게가 됩니다. 산이 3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여기서 떨어져서 반등이 나오면 드디어 산이 4개째가 나옵니다. 산이 4개째 나올 때 보편적으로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보편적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 얼마나 떨어지는지 한번 잘 보자고요. 예. 자, 이거 아토피 치료제 같은 경우 입소문이 굉장히 잘 났대요. 뭐 이제 요 글 찾아서 읽어보시면, 블로그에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 잠재적인 그런 게 뭐가 제가 매력적으로 봤냐면은, 여기 보시면 동사의 치료제는 이미 환자들 사이에서 이미 알려지고 있는 약이기도 하다. 실제 판매가 시작되면 빠른 속도로 시장 침투가 가능하다고 판단된다. 사실 매출이 100억만 나와도 블록버스터 줄기세포 치료제의 탄생이다. 이거 맞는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왜 맞는 말이냐면, 여기 의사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약사 선생님들이 계세요. 예, 계십니다. 자, 제가 그래서 말씀을 제대로 못 드리겠어요. 무서워서. 너 잘못 알고 있어. 잘못 설명해. 뭐 이렇게 말씀하실까봐. 그래서 겁납니다, 사실은. 사실 매출이 100억만 나와도 되는데, 메디포스트나 이런 것도 보세요. 몇십억, 100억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시가총액 그렇게 적용을 받고 있죠. 자, 그런데 제가 항상 보는 게 뭐냐면요. 여기 있는 이 아토피 치료제와 기존의 그냥 의약품 치료제는 좀 틀리죠. 예, 틀립니다. 예. 자, 여기서 그 표현이 나와요. 환자들이 의사가 시켜서가 아닌 본인의 의지로 스테로이드, 한방치료, 민간요법 등 각종 치료법 이것저것 써보고 정보를 공유하는 질환이다 라고 돼 있죠. 예, 이거를 뭐라고 표현했는데 제가 그 표현을 잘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주도적인 치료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이건 개인의 주도형 치료제라는 것입니다. 즉 개인이 이게 좋다라고 하면은 그 의약품을 쓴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감기 걸려도 의사 선생님이나 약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거나 아니면은 이게 좋아요 라고 하면서 이 의약품을 제시해 주는 대로 우리는 먹죠. 그죠? 이거 주세요라고 하는 경우는 소화제 몇몇 개, 그죠? 아니면은 두통약, 예, 타이레놀 같은, 타이레놀 게보린 같은 그런 의약품들, 예, 그런 것들 빼놓고는 대부분 다 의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약사 선생님이 주도해 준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토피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예, 환자들의 입김, 환자들의 판단에 의해서 이 판매되는 거기 때문에 입소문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화장품들처럼. 이거하고 비슷한 케이스에 있는 종목이 바로 네오팜이었죠. 네오팜. 예, 네오팜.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판매만 된다면, 그리고 입소문이 지금 현재 저도 한번 블로그로 찾아봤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상당히 좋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아, 찾아봤는데 블로그에서 상당히 좋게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사실상 100억만 나와도요, 이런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거의 한 40-50% 정도 될 겁니다. 그 이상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보편적으로 한 40-50% 정도 잡으면은 100억만 나와도 40-50억이잖아요. 그죠? 200억만 나와도 100억이 나옵니다. 영업이익이. 예, 상당히 긍정적인 걸 수도 있죠. 상당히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스템 바이오텍을 봐야 할 그러한 명분, 이유가 충분히 다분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주가에 반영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강스템 바이오텍의 주가에 아토피가 주가에 반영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주가에 분명 반영이 됐습니다. 그런데 자, 이게 주가에 반영됐는지 안 됐는지는 정확하게 이런 것들로 보면 되죠. 예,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다 해가지고 임상 1상, 2상 뭐 진행 중, 이건 이제 작년 자료라서 좀 늦을 수 있는데, 자, 이게 재작년에 아토피 치료제에 의한 상승이 나왔는지 여부가 중요해요. 상승이 나왔는지 안 나왔습니다. 예, 제 기억상에 강스템 바이오텍은 아토피 치료제로 오른 바 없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저 줄기세포 이슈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올랐죠. 뭐 홈캐스나 이런 거 오를 때, 황우석 박사 오를 때 그때 더 엮여가지고, 그리고 상장 직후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급등했다가 주가가 빠졌습니다. 예, 주가가 빠졌어요. 즉 그러면 여기 이 10,000원에서 12,000, 3,000원 요 사이, 요 가격 이 구간을 한번 볼게요. 12,000원, 13,000원 요 구간, 요 사이에서는 그냥 박스피라고 봤을 때 아토피 치료제에 의한 상승이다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해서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한 건 바로 요 구간 정도밖에 안 돼요. 요거랑 요 정도라고밖에 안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따졌을 때 얼마 안 오른 거예요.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주가는 길게 보고 판단했을 때, 길게 보고 판단했을 때.
자, 때문에 반영이 아직 안 됐다. 그러나 항상 바이오 종목은 복불복이 큽니다. 그러다가 통과 못하면 어떡하냐? 예, 이게 문제죠. 항상 이게 문제입니다. 항상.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져야 돼요. 바이오 종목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누가 알았습니까? HLB가 저 밑바닥 2,000원, 3,000원일 때 임상, 글로벌 임상 3상까지 갈지 누가 알았어요? 저 신라젠의 임상 3상을 달고 왔지만 바이로메드, 메디톡스 1, 2만원대 저도 봤습니다. 예, 블로그에 가보시면 몇만원대의 승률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다 보긴 봐요. 근데 그게 막 몇십만원, 막 시가총액 몇조 원, 십몇조 원까지 갔지? 그 누가 알았어요? 아무도 몰랐다는 겁니다. 아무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건 개인의 저기죠. 개인의 이걸 뭐라 그러죠? 개인의 책임입니다. 예, 투자자의 책임이죠. 내가 책임을 지고 그에 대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주구장창 빠집니다. 들고 가요. 자, 이건 아니죠. 예, 임상 실패하면 빼야죠. <laughs> 예. 해서 그 아토피 치료제 이 부분을 갖다가 보면서 ISC 패턴을 보면서 기다릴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항상 선은 스스로가 만들어라 라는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근데 잘 보시면 어디서 지지를 받았는지가 애매해요. 그냥 쭉 거보면 일자선으로 딱 거버리면 여기서 받았나? 여기서는 깼었거든요. 여기가 저점인가? 여기까지 안 내려왔거든요. 여기서는. 여기 저점을 안 깼어요. 저점까지 안 내려왔어요. 어디선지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선을 열심히 부지런히 찾아야 돼요. 20주선인가? 20주선이기도 한데 슬쩍슬쩍 깹니다. 그럼 월봉인가? 아, 월봉 보면은 대략 맞죠. 10개월선. 10개월선. 그러면은 요번에도 빠지면 일단 5개월선이 깨질지 여부를 잘 봐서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을 강스템바이오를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ISC 패턴이다라고 해서 부지런히 한번 여기 올라가는 것도 침 꼴깍꼴깍 삼키면서 넌 반드시 떨어질 거야. JP모간 그거 재료발 어차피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JP모간에 참여했다고 그 자리에서 바로 기술 이전 계약이니 협력 계약이니 제휴니 이런 게 나옵니까? 아니죠. 빨리 나와야 수개월 이상 걸립니다. 그렇겠죠? 당연히. 그죠? 무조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무조건 다 그런 거 아닙니다. 한미약품 한번 보실게요.
한미약품, 예, 자, 어디부터 뜨기 시작했나요? 예, 2월, 3월부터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발표난 건 아마 요쯤 발표났던 걸로 기억납니다. 3월달쯤에. 그때도 1월 초에 JP모건을 했습니다. 예, 결국에는 다 어차피 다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10개월 선이 어디였죠? 10개월 선이 16,000원 부근이에요. 16,000원 부근. 그러면 5개월 선 깨지고 10개월 선까지 일단 내려올 거다라고 가정을 해서 어떻게 때리는지를 10개월 선이면 만 얼마였죠? 기억이 안 나. 대충 16,000원. 예, 라고 하면은 16,000원이면 한 요 자리 됩니다. 예, 121선이죠. 예, 121선이랑 거의 맥을 같이 하고 있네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탁 때리고 양봉이 나오는지 양선 나오는지 그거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요. 근데 이게 들어갈 때 요렇게 밑꼬리를 요런 식으로 강하게 때리고 나서 반등이 바로 V자로 나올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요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요렇게도 나왔다가 요렇게 1, 2개월 뒤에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잡았는데 여기서 바로 이거 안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깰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V자 반등이 가장 좋겠죠. 예. 그래서 요런 종목들은 요렇게 ISC 패턴을 익혀두면 되시고요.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아직까지도 재료 많아요. 강스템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이 아토피가 끝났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기억하기로 류마티스 관절염인가요? 예, 그 치료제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제가 요거죠, 요거. 예, 보시면 이제 요게 끝났어요. 그러면 류마티스 관절염, 크론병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류마티스 관절염 부분이 아마 임상 1상에 다다르는, 예, 그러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이런 것들도 좀 볼만하겠죠. 시장에서 봐줄만한 그런 거리가 될 만한, 그러한 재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해서 이런 것도 한번 잘 봐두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좀 싶어요. 자, JP모건에서 아무 기업이나 부르진 않죠. 아무 기업이나 부르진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예, 아무 기업이나 부르지 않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쪽 분야에서 세계적인 의학회잖아요. 예, 이쪽 분야에서 그러한 참 괜찮은 그러한 신약물질, 그 다음에 임상, 재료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관심을 갖고 초청을 받은 거죠. 예, 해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 빠지는 거 그냥 쓸데없이 막 이거 막 신고가에 따라잡는다고 해가지고 막 이런데 이런 데서 막 들어가신다고요. 저도 이런 자리에서 보는 게 맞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그러나 아닌 걸 아니다, 이거 ISC 패턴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 순간 당연히 잘라버리고요. 그냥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여기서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려고? 제 종목 아니죠 뭐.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제 종목 아니죠. 그러나 ISC 패턴이면은 내려올 거다. 그리고 반등이 나올 거다. 반등이 나올 때는 V자가 나올 수 있거나 아니면 여기서 깨작깨작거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요거를 판단해서 이제 들어가면 된다 라는 것이죠. 자, 여기엔 전제 조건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냐면은 바이오 섹터를 봐야 돼요. <laughs> 바이오 섹터가 너무 안 좋으면, 예, 아무리 좋은, 아유 죄송합니다. KRX 헬스케어 어디 갔나요? 예. 아, 기억이 안 난다. 예, 안 좋죠. 아직. 예, 안 좋습니다. 자, 뭐 이게 헬스케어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이거 뭔지 모르겠네요. 왜 안 나오지? 여튼간에 그 시장이 바이오 쪽으로 너무 안 좋게 되면은 좋은 종목들도 주가가 안 갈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걸 고민해서 이제 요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패턴입니다. ISC 패턴은. 그래서 제가 많이는 안 보이지만 그만큼 좋은, 앞으로가 아주 기대되는 종목들에서 나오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기억하고 계속 유메카나 인포락이나 그리고 여기 이 라온제나 주식도법이라는 카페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패턴입니다. 자, 혼합배열 패턴이고요. 혼합배열 패턴이고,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할 패턴이면서 꼭 그 강스템 바이오텍이 아니더라도 다른 쪽에서 요거와 유사한 패턴이 나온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아까 AISC는 여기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지고 또 이렇게 가고 이런 식이었죠. 예, 그러니까 그런 꼭 이거하고는 아니지만은 갈 듯 싶은데 신고가에 들어간다 싶은데 또 깨지고 신고가에 들어가고 싶은데 또 깨지고 이렇게 반복되는 놈들 시세 끝난 거 아니다. 이게 ISC 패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고 관심을 가지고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 강스템바이오텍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봐드렸고요. 이거는 열공분석실이 아니라 실전 쪽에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집중 분석실에다 올리는 그런 동영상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